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지혜가 정말 필요하구나 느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문제든지 잘 해결해 나가고 늘 이기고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지혜의 근본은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 살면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죠. 어, 특히 예수님은 참 지혜롭게 말씀도 잘하셨고 예수님의 비유는 너무나 흔히 주위에서 볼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그렇게 풀어서 깨닫도록, 그런데 깊은 의미를 주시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예수님의 그 비유가 굉장히 이제부터 정말 계속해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오늘은 포도원의 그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울타리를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이제 타국에 갔습니다. 이게 농부들에게 세를 준 거예요. 모든 시설을 다 만들어 놓고. 그러면 그 농부들은 어, 그 시설 다 해주고 세를 줬으니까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세를, 세값을 줘야 되죠. 지금은 돈으로 지불하지만 이때는 이제 그 수확을 한 열매로 이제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를 이제 받으러 갔더니 종들이 아, 그 종을 죽였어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심히 때리고 죽였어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종들을 보냈더니 처음보다 이제 많이 보냈죠. 처음에는 어, 종 조금 보냈는데 숫자가 적어서 아마 맞았나 보다. 그랬더니 그들에게도 똑같이 어, 정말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요새 같으면 뉴스에 막 날 일이죠. 아니, 시설을 갖춰 다 만들어서 포도원을 그래갖고 다 이제 해서 농사지라고 그리고 세를 달라고 했더니 때려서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역시 때려서 죽여버렸습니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다음엔 그러면 종은 종이니까 아마 저들이 그랬나 보다. 그래서 아들을 보냈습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면서 이 내 아들을 보냈으니 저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그들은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그랬더니 이 농부들이 저는 상속자니까 죽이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받자, 차지하자. 이제는 죽이는 게 아니라 죽인 다음에 상속되는 유산까지 받자. 한술 더 떴습니다. 그래서 잡아서 포도원 밖에 내쫓아갖고 또 아들도 죽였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이 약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에게 세를 줄지니라. 여기에서 바로 집주인은 누구일까요? 집주인은 하나님이죠. 그리고 농부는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여서 많은 축복을 주셨던 이스라엘 유태인들입니다. 그리고 종들은 하나님이 보낸 수없이 많은 선지자들이에요.
그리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들이 보내는 종마다 다 죽이니까 이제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까지라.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에 세례 요한을 마지막으로 이제 요한까지 죽였, 죽였습니다. 나이 삼십여 세에 그 목을 잘라서 요한이 아무리 외쳐도 떠들어도 뭐 듣지 않아요. 아들을 보냈습니다. 아들은 무서워할까 했더니 아들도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어떻게 하겠느냐? 세를 낼 만한 사람에게 세로 주겠지요. 예수께서 이때 하신 말씀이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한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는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건축자들의 버린 돈, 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버려버린 돌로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쓸모없는 돌이라 생각하여서 그 집을 짓는 건축자들은 이 돌을 기초를 놓고 그리고 그 후에 집을 짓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기초가 든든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기초돌이 아주 그 머릿돌이 모퉁이돌 머릿돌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버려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버려버린 이 돌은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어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모든 건축을 할 때, 우리 인생을 살 때 예수님을 모퉁이 머릿돌로, 어느 집이나 가면 모퉁이 머릿돌 있고 거기에 뭐 날짜도 써 있죠. 모퉁이 머릿돌, 내 집을 든든히 버티게 해주는, 내 인생을 든든히 버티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이 건축자들의 버린 머릿돌, 이것이 우리에게 머릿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너희가, 너희가 이상하게 생각하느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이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예수님을 그렇게 지금 악착같이 따라다니면서 뭔가 곤경에 빠뜨리고 발, 빌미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길 것이다. 왜냐하면 바로 이들은 자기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맡겨주셨는지 모르는 것이에요.
포도원을 맡겼습니다. 그 시설을 다. 그런데 이들은 오히려 선지자들이 오니까는 귀찮다고 죽여버렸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너가 회개하가 회개하라, 돌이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오라 오라 오라. 내가 손을 벌리고 너희를 그렇게 불러도 불러도 오지 않는구나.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이 계속 와서 회개하라 했지만 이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회개해야만이 된다. 하나님 나라에 가기를 원한다면 회개해야 된다. 하지만 이들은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명성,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호산나 호산나 그런 소리 듣고 그 명성, 그것이 그냥 질투가 난 것이에요. 하나님의 뭐 영광을 위해서 아닙니다. 사실은 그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행한 일을 본다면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환영받으시는 것이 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라고 생각, 그것이 아니고 아니고 자기들이 존경받아야 될 것을 예수님이 가르친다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한 일을 보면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일을 하셨건만 이 사람들은 아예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아주 마음을 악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든지 죽이려고. 예수님은 그들의 속을 다 꿰뚫어 보셨던 것입니다. 너희는 이 돌을, 귀한 돌을 버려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길 것이고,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그 나라는 앞으로 열매 맺는 그 백성이 받을 것이다. 우리는 포도원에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포도원을 잘 가꾸어서 열매를 하나님께 바쳐드려야만이 되는 것인데, 열매 하나도 맺지 못하고 게으르고 악하고 먹고 마시고 인생을 이렇게 탕진해 버린다면 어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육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내 맘대로 살다가 내 맘대로 갈 수 있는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체의 시간이 만약에 팔십 년을 산다, 구십 년을 산다, 그것이 내 것입니까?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지금도 호흡을 하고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생명을 내게 두셨기 때문에 살아 숨쉬는 것입니다. 오늘 밤이라도 그것을 딱 가져가시면은 이 육신은 시체가 돼버리는 것이며, 어딘가에 가서 태워버리든지 썩어버리든지 그냥 이건 치워지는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스럽던 사람도 영혼이 빠져나가 버리면 그 육신을 허구한 날 끌고 살지 않아요. 정신병자 빼놓고는.
어떤 사람 그렇게 사랑했던 자식이 죽었는데도 금방 일어나서 정신 차리고 그 시신을 빨리 수습해서 내다가 태워버리더라고요. 아무리 사랑했어도 그 영혼이 없는 육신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도 이렇게 살아서 이 육신을 움직이고 살 수 있다는 것은, 보고 듣고 우리가 느끼고 움직이고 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혼을 내 영혼 속에, 이 육신 속에 살도록 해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사는 것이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이것은 사실은 내 힘이 아닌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포도원에서 일을 하라. 열매를, 열매를 나에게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무슨 열매를 주님께 드렸습니까? 여러분, 주님께 무슨 열매를 드렸습니까? 열매 드려야 됩니다. 듣기 싫어하지 마시고 열매를 드려야만이 되는 것인데, 이 열매를 드리라 하면은 그냥 미워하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여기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아들까지 죽이면서 그들은 열매를 드리는 것이 아니었어요. 나중에 열매 많이 맺는 자들에게 이 포도원을 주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성경의 비유는 바로 유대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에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되면서 이 복음은 세계를 다 지금 세계까지 불과 이천 년, 이천 년, 이천 년도 안 되어서 세계 모든 곳곳에 복음이 다 전파되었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이천이십 년, 이천 년, 이십 년, 이천 년 채 안 됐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민족이 거의 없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거의 전파되고 모든 언어로 다 번역이 되었고 모든 곳에 가서 다 작고 큰 교회들이 세워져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세상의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듣게 될 때 저 하늘나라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날이 우리에게 가장 극적인, 가장 가장 기다리는, 정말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사모하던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 우리에게는 모퉁이 돌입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너무너무너무 귀한 돌인 것입니다. 우리 세례 요한이 온 그 마지막으로 선지자는 끝났고 이제 그 후로는 예수님 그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 이제는 아들이 왔어요. 이제는 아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아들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 때까지라 그랬고 이제 그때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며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해 가느니라. 복음은 침입해 가는 자에게 들어가는 것이에요. 원하지 않으면 절대 마음 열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 들어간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까? 하고 어떤 주위의 환경에 만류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리로 침입해 들어가는 자세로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나에게 정말 축복이고 영생이고 이것이 구원이구나. 그런데 주위에서 말립니다. 왠지 환경이 안 됩니다. 그래도 그것을 뚫고 그것을 이기고 예수님께로 침입해 가야만이 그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이제부터 침노를 당하나니 바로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예수님은 빼앗기겠다는 것입니다. 자, 나 한번 빼앗아 가봐. 내게는 생명 뺏어 가봐. 내게 있는 천국의 이 모든 것들을 빼앗아 가봐. 어떻게 빼앗는 자가 가만히 있어서 빼앗는 거 아니죠? 빼앗으려면 정말 강하게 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침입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같이 구원해 주시고 이제 하늘나라의 백성 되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는 열매 맺지 못하고 열매 맺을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만 하나님, 자기의 처해 있는 환경에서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주님께 열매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는 사람에게 믿음의 열매가 있지 않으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이 좋은 세상에서 하루하루를 이와 같이 살게 해주신 것은, 포도원에서 이렇게 살게 해주신 것은 열매 맺으라고 살게 해주신 것이지 육신의 부귀 영화 쾌락을 위해서 살게 해주신 것이 아닌 것을 깨달아 열매 맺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 숨쉬는 것은 포도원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열매를 꼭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